세바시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에서 환경성 질환 연구실을 운영하고 있는 박은정입니다. 저는 정말 운이 좋게도 2016년도부터 18년도까지 세계 영향력 있는 1% 연구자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1년 반 정도 전까지만 해도 제 랩을 꾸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 거의 다 포기하고 연구 생활을 마무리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연찮게 세계 영향력 있는 1% 연구자 시상식에 참석하라는 요청을 받았고, 저희 신랑이, 저는 이제 안 간다고 자꾸 그러니까 신랑이 아, 그러지 말라고, 너 기죽을 필요 없다고, 너 당당하게 거기 가서 즐기고 오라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 참석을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수상 소감을 얘기하라 해서 그 마이크 앞에 딱 섰는데 갑자기 아래에서 기다리고 있는 신랑하고 아들이 생각이 나서 저도 모르게 그냥 저는 10여 년 전만 해도 아기 키우고 살림하면서 작은 회사 다니는 아줌마였습니다 말 한마디 했는데 <laughs> 그게 계기가 돼서 우연찮게 무급 연구 강사에서 정교수로 <laughs> 신분이 수직 상승했습니다. <laughs> 그게 2017년도 11월 15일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 16년 정도를 실험실 생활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한 두 번 정도 제가 잊지 못할 온몸의 전율을 느꼈습니다. 첫 번째는 2003년도 미국 면역학회 포스터장에 갔을 때이고, 그리고 나서 다시 두 번째로 느낀 게 2006년 서울시립대에서 만들어주신 cerium oxide nanoparticle이라는 것을 접했을 때입니다. 사실 그 전에는 저는 대기 중에 미세먼지를 전부 받아서 그거를 성분을 추출해서 세포하고 세포에 처리한 다음에 미세먼지가 갖는 특성하고 세포의 특성을 비교를 해가면서 이 미세먼지의 독성이 어디서 나오지? 이거를 원인을 찾아가는 것이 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저는 미세먼지는 왠지 우리에게 준비할 시간을 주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접한 이 cerium oxide nanoparticle은 그야말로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신없이 처리하자마자 세포 안으로 빠져들어가면서 그 세포 안에서 자유자재로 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우리는 정말 하늘이 뿌옇다는 느낌이 들면서 야, 나 이 속에서 계속 살아도 되는 거야? 이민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정말 많이 고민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제조나노 물질에 대해서 고민해 보신 적 있으세요?
거의 없으시죠. 그 비가 막 쏟아지고 나면 나노 입자부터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나노 입자와는 다르게 인위적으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진 제조 나노 물질의 경우에는 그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그 목적이 있기 때문에 정말 독특한 물리화학적 특성을 가지게 되고, 그 물리화학적 특성이 몸 안에 세포 안에 들어갔을 때 정말 독특한 활성을 나타내면서 우리 건강을 위협해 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보다 나은 정말 나노 세상을 제대로 즐기려면 나노 소재나 개발 단계부터 나노 안전성에 대한 검토가 다양한 각도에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혹시 핸드폰 없는 세상 상상되세요? 에어컨 없는 세상, TV 없는 세상, 냉장고 없는 세상 상상하기 힘드시죠? 선텐을 하면 진짜 건강미가 넘쳐 보입니다. 그런데 피부암을 앓을 확률이 정말 많이 높아집니다. 새 집에 들어가거나 또는 인테리어를 새로 한 가게에 들어가면 자기도 모르게 왠지 기침이 나는 것 같고 몸이 여기저기 가려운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혹시 내가 마시다 버린 페트병이 미세 플라스틱이 돼서 내가 마시는 수돗물에 들어온다면, 내가 그 수돗물을 먹고 낳은 아이가 면역 기능이 손상된 채로 태어나게 된다면 어떨까요? 말하지 않으셔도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우리가 누리는 편리함이나 윤택함, 아름다움, 즐거움 막 이런 걸 위해서 우리 건강을 담보 잡혀야 된다면, 우리가 17년 이상을 질병을 앓다 가야 된다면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지난 5월 4일에 서울 잠실 롯데월드 타워에서는 한반도 평화를 기원하면서 불꽃축제가 열렸습니다. 약 3만 발의 폭죽이 터졌고 그야말로 화려한 경관이 이어졌고 행사장 주변에만도 40만에 가까운 인파가 몰렸고 서울 시내 전체에서는 110만에 가까운 인파가 그 광경을 즐겼다고 합니다. 저요, 저 거기 있었습니다. 이 폭죽 터뜨리는데 돈이 얼마나 든 줄 아세요? 60억이 들었대요. 그런데 우리가 들인 비용이 저 60억이 다일까요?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중국의 베이징과 선양에서 터뜨린 폭죽놀이 행사 약 20시간 후에 그 폭죽놀이 연소 부산물이 서울의 대기질 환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롯데월드 행사장 주변의 대기질 악화로 인한 건강 영향도 플러스해서 지불한 것입니다. 나노기술은 우리한테 엄청난 편리함과 윤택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전 세계 어디에 있던 간에 진짜 그야말로 얼굴을 보면서 전화, 통화를 할 수 있게 해주었고요. 자외선 막 쪼이는데 내 피부 보호할 수 있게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연료 촉매제로 쓰여서 연료 효율을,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데도 쓰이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는 인공장기로도 만들어져서 환자들의 재활을 돕고 또 지금 현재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인 미세먼지나 에너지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할 대체 에너지 개발에도 활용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나노 기술이 개발되고 사용되고 폐기되는 과정에서 우리도 모르게 나노물질에 노출되고 있다는 생각은 해보셨는지요? 그 나노물질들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혹시 고민해 보셨는지요? 여러분, 생선 먹다가 가시가 입에 걸리면, 입안에 걸리면 어떻게 하세요? 일단 이렇게 갖은 재주로 해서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 빼보다가 안 되면 맨밥 한 수저 딱 넣고 하면서 넘깁니다. 그쵸? 근데 우리 전파 잡는데, 여러분 통화하실 때 전파 끊기지 않고 통화할 때 쓰이는 게 카본 나노튜브인데요. 이 카본 나노튜브가 정말 다이아몬드만큼 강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바늘 모양입니다. 이 카본 나노튜브가 들어간 제품을 만들고 사용하고 폐기하는 과정에서 카본 나노튜브가 우리 몸에 들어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들 은나노 세탁기, 은나노 치약, 은나노 소독제, 은나노 세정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희 나라가 은나노 엄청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 은나노 제품이, 은나노 세정제가 작년에 요맘때까지만 해도 그 인터넷을 통해서 판매가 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은나노 세정제를 가지고 식기를 닦았는데 그 닦은 식기가 완전히 헹궈지지 않아서 거기에 남아있던 은나노가 우리 몸속에 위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 조직세포는 완전히 각질세포화 됩니다. 각질세포가 뭘까요? 때! 여러분들이 벗기는 때. 진짜 피부세포의 분화의 마지막 단계, 죽은 세포입니다.
립스틱에 들어간 티타늄, 연료 촉매제로 많이 쓰이는 cerium oxide nanoparticle, 마치 자석에 철가루 하면은 쫙 빨려 들어가죠. 그것처럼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세포 안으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세포 안에 들어가면 염증을 만들어 나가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세포에 손상을 주게 됩니다. 입자 사이즈를 줄이면 화장은 진짜 잘 고르게 돼요. 그리고 연료 촉매 효과도 엄청 좋아집니다. 그런데 입자 사이즈가 작아짐으로 인해서 그 세포에 닿는 면적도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결국은 독성도 그만큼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다행히 아직은 약과 독은 아직 진짜 그야말로 한 끗 차이입니다. 그냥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지금 이만큼 위험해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그래도 우리가 가습기 살균제로 해서 많이 배웠잖아요, 이미. 아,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하면서 써야겠구나. 그거를 다시 전차를 밟지 않기 위해서 그분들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가 될 염려를 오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말씀을 드린 거고요. 사실 올해부터는 살균을 목적으로 생활용품에 활용된 나노물질의 경우에는 그 뒤에 제품 설명서에 전부 작성을 하는 것이 이미 법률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노물질을 다루는 실험실 같은 경우에도 그 실험실에 대한 규제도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가이드라인을 줘야 될지에서도 과기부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되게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2006년부터 OECD를 중심으로 해서 전 세계 나노독성 연구자들이 나노 위해성 평가 연구를 한 결과라고 생각하고, 저 또한 그러한 성과를 내는데 한몫한 것에 대해서 정말 연구자로서 큰 보람을 느끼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절대 편리함이나 즐거움이나 윤택함이나 아름다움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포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 또한 아들과의 행복한 시간을 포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정말 충분히 누리세요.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든 간에 얼굴 보면서 통화하시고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아직은 충분히 가능, 그 노출량 자체가 지금은 전혀 걱정하실 수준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너무 고민하지는 마세요. 그런데 제가 나노독성학자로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애인하고 같이 먹는 밥이 아니면 식사를 하실 때는 립스틱을 살짝 지우고 드시고 다 드신 다음에 다시 바르세요. 그 다음에 그 핸드폰 사용 주기 너무 자주 교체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혹시 가능하시다면 대중교통을 좀 이용을 해주시고, 그리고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물건을 구입하실 때는 뒤에 제품 설명서 좀 잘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사용 방법 철저하게 좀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혹시 여기에 연구자분들이 와 계시면 실험하실 때 조금 깝깝하시더라도 내 몸을 위해서, 내 후에 내가 나중에 낳을 아기의 건강을 위해서 지금 개인 보호장구 착용하시는 거 좀 신경을 좀 써주시고요. 그리고 가끔은, 정말 아주 가끔은 저같이 이렇게 <laughs> 몸이 안 좋아요 하고 <laughs> 잔소리하고 다니느라고 이렇게 연구하는 이 나노 독성 쪽 안전성 연구하는 사람에 대한 관심도 좀 가지고 응원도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